조상님을 향한 마음, 겉모습보다 진심이 중요합니다. 경기도 양평군에서 묘지이장, 묘지관리, 묘지보수, 산소관리, 산소정리, 벌초대행, 잔디관리, 평장묘, 평장납골묘, 묘지조성, 선물 설치, 화장, 벌초, 예초, 무연고묘지까지 책임지는 전문업체입니다. 외형적인 꾸밈보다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조상님을 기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며 조상님의 평안한 안식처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데 집중합니다. 돈보다는 일의 성취감에 가치를 두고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양평군 묘지관리, 묘지이장, 묘지조성, 벌초, 무연고묘 등 유가족과의 약속을 소중히 지킵니다. 맡겨주시면 정성을 다해 진행하겠습니다. 전화 상담은 공일공 팔사팔사 팔팔팔팔로 언제든 가능합니다. 양평군 양평읍, 강상면, 강하면, 개군면, 단월면, 서종면, 양동면, 양서면, 옥천면, 용문면, 지평면, 청운면 전 지역에서 납골묘 설치 및 조성관리, 문중묘지, 종중묘지, 종교재단묘지, 공동묘지, 공설묘지, 납골묘, 평장묘, 비석, 상석, 둘레석, 축대, 보강토 설치 등 묘지공사를 전문으로 합니다. 묘지관리, 묘지이장, 묘지조성, 묘지보수, 산소관리, 벌초대행, 잔디관리, 무연고묘, 묘이장까지 정직하고 양심적으로 시공하며 완벽한 관리로 보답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팔사팔사 팔팔팔팔로 연락주세요. 혹시 묘지 개장 파묘, 이장, 화장 절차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묘지에 계신 고인을 파묘하여 화장 또는 이장하시려면 관련 법률에 따라 반드시 개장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개장 신고 없이 진행할 경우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 개장 신고란? 개장 신고란 이미 조성된 분묘를 파묘하여 화장, 이장 다른 묘지봉안 시설로 이전 하기 전에 관할 관청에 신고하는 법적 절차입니다. 이. 개장신고 방법 두 가지. 방문신고 방법. 신고처. 분묘가 소재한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사회복지 또는 장사 담당 부서. 신고자. 유족이 직접 방문하여 신고. 필요 서류. 일. 고인의 제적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또는 호적등본 족보가첩. 이.
분묘 사진 일 장. 개장신고 우선순위. 일. 배우자. 이. 자녀 연장자 우선. 삼. 부모. 사. 손자녀. 오. 부모를 제외한 직계존속. 대리인이 신고할 경우 제일 순위자의 위임장인 감도장 날인, 인감증명서 위임용. 온라인 신고 방법 정부이십사. 분묘 소재지가 멀어 관할 관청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는 필요 서류를 준비하여 정부이십사 온라인을 통해 개장신고 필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지자체별로 처리 방식이 다를 수 있으므로 사전 확인을 권장드립니다. 삼. 개장 이후 절차. 개장신고 필증 발급 후 다음 절차가 진행됩니다. 일. 파묘 및 유골 수습. 이. 화장장 예약 및 화장 진행. 삼. 이장 또는 봉안납 골당 수목장 평장묘 등 화장 및 안치 일정은 개장신고 완료 후에만 진행 가능합니다. 사. 유의사항. 개장신고 없이 파묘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개장신고 필증은 파묘 전 반드시 발급받아야 합니다. 화장장 예약은 조기 마감되는 경우가 많아 일정 조율이 필요합니다. 오. 마무리 안내. 개장이장 절차는 법적 절차와 행정 서류가 필요한 만큼 차분하고 정확한 진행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경우 관할 행정복지센터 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